하루히 얘는 가장 근본적인 비주얼이 해결이 안 되잖아요. 뭐 이런 애는 안경을 벗겨본다 한들 눈이 콩알만할 게 뻔한데 뭐.
에? 아, 안 돼!
얘기지만 클럽에서만 얼굴을 보는 나보다는 같은 반인 쌍둥이 녀석들이 하루히랑 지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으니까 더욱더 가까워질 기회가 많은 게 아닐까?
그래, 하루히가 다른 남자들의 관심을 받는다는 건 확실히 좀 기분 나쁘다. 젖은 눈동자에 비틀거리지 않는 여자는 없거든.
어? 치사하게.
아이고, 그냥 좀 넘어가라.
어.
어디.
음.
자, 아,
음. 방해하지 마. 저리 안 가? 하루히, 우리 당장 결혼하자.
신혼여행은 남태평양으로.
솔직히 오늘 같은 무분별한 행동은 너의 잘못이라고 생각해.
아니, 왜?
근데 다들 바보 아니에요? 지난 얘기를 떠드는 놈도 웃기지만 듣고 있는 것도 웃기거든요. 어. 저 자식은 하루히가 지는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 하루히 마음속에 네 놈이 들어갈 자리는 없으니까 정신 차려.
그런 건 히카루 네가 할 얘기가 아니야. 내 친구한테 더 이상 무례하게 굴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뭐야 너. 왜 저 녀석을 감싸고 도는 거야?
어?
지금 네 친구는 우리들이잖아!
어?
히카루, 잠깐만!
하루히 왜 말도 안 하고 왔어?
여기 아이스크림이 유명하대. 자, 먼저 한 입 먹어볼래?
맛없으면 벌칙 게임이다.
오, 귀여운 아가씨라 하나 더 서비스.
이거 참마를 절인 거래. 이렇게도 먹네.
촌동네 사람들은 그렇게 먹나 보지 뭐.
자,
어, 음, 음, 맛있네.
이거 두 봉지 주세요.
어떻게 알았어? 카오루 때문에 내 마음이 안 편한 걸.
그냥. 자, 가자.
하루히? 여기 있니, 하루히? 하루히?
서로가 느끼는 감정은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하지만 상대를 배려한다면 때로는 그 어떤 작은 힌트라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
어떻게 알았어? 카오루 때문에 내 마음이 안 편한 걸.
그냥.
하루히.
히카.
어,
미안. 미안해. 널 혼자 내버려둬서. 소중한 친구한테 심한 말을 해서 미안해.
고마워, 히카루.
미안.
아! 아!
어, 어. 아, 아, 뭐야 이거. 우리가 사냥감이야 뭐야. 으이!
아!
근데 카오룬?
아! 아, 잠깐만.
카오루는!
아, 아, 진정하고 가만히 좀 있어봐, 히카루.
카오루는 어딨어? 카오루!
내가 가위로 그물을 잘라볼 테니까.
오, 하루히한테도 여자다운 면이 있네.
뭐야, 하루히한테도라니. 넌 역시 말버릇이 없어.
너야말로 역시라니 뭐가 역시라는 거야? 카오루랑 내가 뭐가 다르다고?
가오루는 말이야, 혼자 있으면 그래도 얌전한 데다가 예의 발라 보인다고. 근데 넌 혼자 있어도 시끄럽고 예의도 없거든.
말도 안 돼.
그럼 잠깐만 움직이지 마.
어, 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미안, 그치만 이렇게밖에 손을 못 쓰겠어. 괴롭겠지만 조금만 참고 있어봐.
아니, 괴로운 게 아니라.
그냥 한 소리야. 자, 가자 가. 하지만 히카루가 한 발짝 더 내딛고 싶다고 느끼는 순간이 온다면.
어.
어.
누구한테 명령받은 거냐? 에클레르 양한테 명령이라도 받았나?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정말 유감입니다만.
교묘하게 이름을 숨기려 했지만 결국엔 정체를 알아냈죠.